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 무한의 계단을 해볼 겁니다. 네, 거의 거의 다른 대부분 사람들은 게임에 글써서 점수 포기를 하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정정당당하게 합니다. 네. 얘 이름이 소니인가? 이백까지는 기본이죠. 무한의 계단이요. 지금 삼백입니다. 네. 괜찮아요. 아닙니다. 바로 죽는 사람도 있으니까. 오백은 못 가네. 제 최고 기록이 천오백삼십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잘하는 겁니다. 아, 서퍼구나. 발리발리볼 선수, 어? 아, 비치발리볼 선, 비치발리볼 선수. 이렇게 갑니다. 넘어질 때는 흙에 묻혀집니다. 제가 가장 잘 쓰는 캐릭터 서퍼. 래퍼도 있는데 서퍼도 있네. <laughs> 제 친구한테 천팔십삼과 천삼백오십사를 가졌습니다. 네. 저의 구자성이라는 친구한텐 그 칠백구십이까지 가졌습니다. 아, 팔 점만 더 갔어도 팔백인데. 저희 작은누나한테는 팔백육까지 가졌습니다. 네. 저에게는 아주 개인적인 일. 제가 예전에는 만 삼천을 갔거든요. 근데 실력이 거의 안 하다가 실력이 떨어져갖고. <laughs> 네. 자, 역시 이런 건 렉도 안 걸리고 좋아. 오해하지 마세요. 저는 왼손잡이가 아니라 오른손잡이입니다. 아, 아 그냥 이백 타이머도 말고 그냥 음, 음, 삼천까지 모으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백목이 조금 쉽거든요. 음. 이 한 판에 오십까지 갈 수도 있어요. 음, 칠십 남았습니다. 이 한 판은 백 퍼센트 오십 갑니다. 확실합니다. 잘 보시면 무슨 소리야? <laughs> 바로 앞에 돈이 있었는데. 머리 다 감았어? 음. 자, 제발 삼천까지 모으고 제발 빨리 끝내자. 모기향 냄새가 참 지독하구먼. 아, 모기향 때문에 내 코가 썩을 듯. 끝났다. 삼천.
나의 오빠잖아.
그래, 칠게. 자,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, 자이지에.